사 년 만난 여자친구와 헤어진 지 삼 주 정도 지났습니다. 두 번이나 잡았어요. 그런데 상대방은 이미 전부 잘 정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너무 좋아하고 진심이었어서 잊기가 너무 힘들고 아프네요. 명심해라. 사랑은 빨리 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잘 잊는 게 중요한 거다. 이 사람이라는 게 굉장히 간사해요. 행복하고 편안함 속에서는 배우는 게 별로 없어요. 대체로 퇴화하지. 근데 불편하고 아픔 속에서는 많은 걸 배우고요. 많이 발전하려고 노력해요. 그래서 사람은 사랑할 때보다 이별했을 때 더 많이 배우거든. 힘들면 힘든 만큼 많이 배워라. 그러면 다음 사랑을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사랑을 하고 이별했을 때 너무 아파. 난 그런 사람이라면 사랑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그런 사람들이 다음 사랑을 잘해. 많이 아파서, 많이 배워서. 칙 씹듯이 씹어. 꼭꼭 이별을. 먹을 땐 쓰도 씹다 보면 달다잉.